안녕하세요. Office 365를 활용한 My Smart Work 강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자료 정리 부분을 위해서 OneNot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Note는 여러분의 자료를 모두 한 곳에 모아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onenote.com 홈페이지에 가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장치를 위한 단 하나의 노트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OneNote는 여러분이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onenote.com에 가셔서 마이크로소프트 개인 계정으로 회원 가입을 하시게 되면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Office 365를 구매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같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쓰고 계시는 다이어리, 노트, 그 다음에 따로 구매를 하시는 앱들도 있으시죠? 어썸노트라든지 에버노트라든지 여러 가지 노트들을 한 곳에 모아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OneNote를 갖고 어떻게 업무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OneNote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디에서든 이 OneNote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떤 디바이스든 다 지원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PC, 윈도우 8.1 이상의 PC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긴 OneNote 모바일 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OneNote 2016 프로그램, 정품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프로그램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전 화면에서 보셨던 onenote.com에 가셔서 다운로드를 받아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OneNote 온라인, Office 365죠. 자, OneNote 온라인에 들어가서 OneNote 온라인을 이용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모바일 역시 OneNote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바일 앱, 그 다음에 정품 프로그램, 온라인, 그래서 여러분이 갖고 다니는 여러 가지 디바이스를 통해서 또는 PC에서 어디서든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바일 앱은 아주 간단하게 홈, 삽입, 그리기, 보기로 아주 간단하게 모바일이라든지 태블릿에서 쓰기에 적합하고요. 자, 정품 프로그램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러분이 아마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 등을 이용을 해보셨다라고 하면 매우 익숙한 유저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그대로 아마 이용을 하시기에 적합할 것입니다. 이렇게 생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OneNote 어떻게 쓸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만을 위한 노트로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리 레시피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강의를 수강을 하신다거나 회사에서도 교육이 굉장히 많죠. 그런 교육을 하셨을 때 뭐 내용을 클리핑한다던가 필기를 한다던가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할 일 관리 용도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이어리에 오늘의 할 일에서 메모를 해 놓으시죠. 그거를 OneNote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아마 회사라고 하면은 뭐 브레인스토밍도 많이 하고 회의 내용 정리도 많이 하고 미팅 회의록 같은 것도 많이 작성들 하실 텐데요. 그런 내용을 공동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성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가 파워포인트 같은 경우는 파일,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 그 다음에 슬라이드 이런 식으로 아마 구성이 될 텐데요. 자, OneNote는요, 제일 상위가 전자필기장입니다. 그래서 이 필기장 단위로 저장이 되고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제가 예제를 들어놨는데요. 자, 미팅 노트라는 전자필기장, 체크리스트라는 전자필기장, 스크랩북이라고 하는 전자필기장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고요. 그 전자필기장 안에 섹션을 여러 가지를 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팅 노트 안에는 A사라는 섹션, B사라는 섹션, C사라는 섹션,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에는 주간, 월간, 분기, 그 다음에 스크랩북에는 뉴스, 그 다음에 아이디어, 뭐 참고사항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섹션 아래는 또 여러 개의 페이지를 둘 수가 있습니다. 자, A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보시면 킥오프, 전략 수립, 액션 아이템 뭐 이런 것들 넣을 수 있고요. 체크리스트의 주간이라고 하면은 뭐 1주, 2주, 3주, 4주 뭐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겠죠. 스크랩북은 뉴스 안에 여러 가지 뉴스들을 스크랩을 해서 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자필기장은 여러분이 만드시는데 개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만약 전자필기장을 여러분의 PC 하드에 저장을 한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PC 하드 용량만큼만 만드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전자필기장을 원드라이브에 저장한다. 자, 비즈니스용 원드라이브의 용량은 1TB이죠. 1TB만큼 만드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OneNote. 자, 쓰려고 보니 어떤 게 좋은지 먼저 알아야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것에서 이동을 하겠죠. 자, 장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OneNote 같은 경우에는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워드, 그다음에 아웃룩 이런 것들과 굉장히 호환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MS 제품이니까 그렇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OneNote에 표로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노트이지만 표가 가능하죠. 자, 이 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엑셀로 변환이 가능하고요. 또는 반대로 엑셀에서 복사해서 OneNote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트이지만 표로 정리가 가능하고요. 그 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이 공유를 통해서 같이 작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할 때는 보기 권한만 준다든지 아니면 편집 권한까지 줘서 함께 편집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도 이 OneNote 같은 경우에 OneDrive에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최신 버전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뜻이 계속해서 자동으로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동기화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페이지가 저장이 안 되거나 날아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컨텐츠 가져오기 캡처 기능을 통해서 웹에 있는 것들을 캡처를 해서 내 것으로 클리핑, 내 노트로 클리핑을 하실 수 있게 편리하게 이용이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외에 편리한 기능 하나, 세 가지 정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수식 기능입니다. 우리가 어떤 수식에 대한 결과값을 얻으려면 엑셀에서 함수를 넣거나 뭐 차례대로 공학용 계산기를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지만 OneNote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숫자를 쭉 넣고 는 하고 엔터를 치면 계산값을 보여줍니다. 이거는 사칙연산뿐만이 아니라 뭐 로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공업수학 같은 수식도 마찬가지로 내용, 식을 쭉 쓰고요. 는 하게 되면은 결과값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근의 공식과 같은 그런 수식 입력인데요. 자, 이렇게 펜이 있거나 마우스로 그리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그리시고요. 수식 변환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수식을 내가 어렵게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OCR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림 위에 있는 이런 글씨들을 제가 그 문서로 쓰려면 늘 이렇게 받아 적거나 똑같이 따라 쓰거나 했죠. 근데 캡처를 해서 그대로 넣은 후에 오른쪽 단추를 누릅니다. 그러면 그림에서 텍스트 복사라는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해서 붙여 넣으면 그 그림 위에 있는 글씨까지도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편리한 기능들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자, 아웃룩과의 연동도 매우 잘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자, 뭐 이런 업무를 하겠다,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고 원노트에만 써놓는다면 이 노트를 보기 전까지는 알림이 오지 않기 때문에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을 만들고 쭉 블럭을 잡은 후에 자, 요거 우리 아웃룩에서 쓰는 작업 표시죠. 작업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작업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이라고 태그를 해놓으면 제 아웃룩에 이 일이 오늘의 일로 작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알림을 알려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웃룩과 연동해서 쓰시는 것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원노트의 이제 가장 강력한 기능이죠. 공유를 해서 같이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공유를 해야 합니다. 자, 공유 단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필기장 단위로 공유가 됩니다. 그래서 난 요 페이지만 공유하고 싶은데, 난 이 섹션만 공유하고 싶은데, 요건 안 되기 때문에 노트를 구성을 하실 때는 이런 전자필기장 단위로 공유가 된다라는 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요거를 구성을 하셔야 됩니다. 자, 공유 방법은 제가 미팅 리포트라고 하는 전자필기장이고요. 공유 메뉴로 가서 다른 사용자와 공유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곳에 그 사람의 이름 또는 메일을 넣고요. 편집까지 가능하게 할 것인지 보기만 가능하게 할 것인지의 내용을 선택을 해주고 내용을 넣고 공유를 하게 되면 바로 같이 공유를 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공유 링크를 가져오거나 모임에서 공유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 공유 링크를 가져오게 되면 이 링크가 있는 모든 사람은 이 노트에 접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받은 링크를 또 다른 사람한테 전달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서 하시는 것이 중요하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할 일 관리하는 방법을 데모를 통해서 살펴볼까요? 할 일 관리를 OneNote를 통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가 그 to-do note라고 하는 전자필기장을 만들었고요. 자, 새 섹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2016, 2017년 1월 뭐 이런 식으로 섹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할 일 관리라고 넣어도 되지만 뭐 1월 3일 to do라고 넣어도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오늘 할 일 3개를 넣었습니다. 자, 물론 할 일을 이렇게 만약에 제가 오늘 자료 공유를 다 했다 그러면 이렇게 원래 우리 다이어리에 이렇게 줄 많이 긋죠? 자, 이렇게 관리를 해도 되지만 요거를 할 일 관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을 블럭을 다 잡으시고요. 위쪽에 보여지는 할 일 태그를 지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앞에 체크박스가 들어가게 되고 할 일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제안서 컨셉 잡기라는 할 일에서 일을 다 했다. 그러면 이렇게 체크를 해주게 되면 한 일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는데, 전 지금 일별로 관리를 했지만 여러분은 주간별로 또는 월간별로 또는 분기별로 또는 뭐 반기별로 또는 연간으로 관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할 일 관리를 이렇게 관리하면 편리한 이유는 자, 태그 찾기를 통해서 제가 태그 이름을 선택하지 않은 태그만 보기라고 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내가 하겠다고 한 일 리스트 중에서 하지 않은 일을 찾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내가 안 한 일을 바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요약 페이지 만들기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안 한 일을 다른 페이지로 자동으로 추가를 해서 내가 어떤 일을 안 했다라는 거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할 일 관리를 여러 페이지로 만들어 놨을 때 이렇게 요약해서 안 한 일을 보여주기 때문에 나의 할 일 관리를 잘 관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역시 할 일 관리부터 한번 OneNote를 통해서 관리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할 일 관리 데모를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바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OneNote를 사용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더 많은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5365smartwork.com이나 와이즈 5365 카페를 이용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관리자에 대한 교육을 진행을 6단계로 나누어서 하게 될 텐데요. 관리자 교육 역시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궁금하셨던 내용이 다 다루어지지 않았다면 화면에 보여지는 메일로 메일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